168번 보겠습니다. 자, 공기의 굴절률은 1, 물의 굴절률은 3분의 4다. 자, 이쪽이 입사죠. 위쪽이 입사. 이쪽이 굴절. 그래서 공기에서 물로 입사하고 세타1이 3분의 2다. 그럼 사인 세타2는 구해라. 그럼 얘는 어떻게 한다고? 순서를 반대로. 입사했을 때의 굴절률을 이쪽으로. 그죠? 네, 요거 서로 반대로 써줘야 돼. 이쪽이 위에가 공기, 얘가 물이잖아. 네? 그러니까 요 자리에 뭐 쓴다? 1. 요 자리에 뭐 쓴다? 3분의 4. 이렇게 써야 되네요. 그죠? 네. 그래서 크로스 합니다. 그러면 얼마가 된다? 3분의 4 사인 세타2는 3분의 2. 네. 3, 3 날라가고 사인 세타2는 얼마다? 4분의 2니까 2분의 1이 된다. 이렇게 해결합시다. 예. 자, 그 다음에 169번을 볼게요. 자, 빛이 공기에서 어떤 물질로 입사할 때 입사각, 자, 여기 공기, 입사각 15분의 파이, 자, 굴절각 작아져 30분의 파이, 이렇게 써놓을게. 자, 이 공기에 대한 이 물질의 상대 굴절률. 자, 입사 쪽 사인 15분의 파이, 그죠? 이쪽으로 빛이 나오니까 사인 30분의 파이. 지금 이거는 N1, N2인 거죠? 그죠? 이 자체를 구하라는 거죠? N1분의 N2의 값. 그죠? 예. 이거는 우리가 이걸 거꾸로 본 게 아니라 밑에 써있는 N1, N2를 무시하고 풀어가지고 <laughs> 맞췄습니다. 그죠? 예. 이해됐어? 요게 N1, 요게 N2 이렇게 되는 거죠. 굴절률이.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0.10분의 0.21에서 2.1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